안녕하세요. 실질주관교사시점입니다. 오늘은 밖은 찜통, 안은 냉동실 같은 학교에서 무더위 속 레전드 생존법 TOP5를 준비했어요. 요즘 교실은 에어컨 빵빵. 하지만 복도, 운동장, 급식실 가면 진짜 지옥. 이 더위를 이겨내는 학생들의 비법 한번 보실까요? 오 교실 밖은 무조건 단거리 질주러. 복도? 급식실? 무조건 뛰어. 한 발이라도 에어컨 구역 밖은 못 참는다. 카메라 교실 문 열자마자 전력 질주하는 모습 뒤에 나도 데려가. 사교실 문 지킴이. 교실 문만 열리면 바로 외침. 닫아. 에어컨 나가잖아. 카메라 문 열리자마자 뛰어가 닫고 친구에게 진심이다 눈빛 발사. 삼. 에어컨 바람 직격 자리 사수러. 바람 나오는 쪽 각도 조절까지 계산 완료. 이 자리는 내 운명이다. 카메라 바람 맞으며 머리 휘날리는 슬로모션, 흐뭇한 미소. 이 급식실 얼음 지배자. 식판보다 얼음컵 먼저. 얼음 다섯 개는 기본 장착. 밥보다 얼음. 얼음이 곧 생명. 카메라 얼음 넣는 손 친구 것까지 슬쩍 받는 장면. 일쌤 몰래 개인 선풍기 풀세팅러. 손선풍기, 목에 거는 선풍기, 심지어 책상용까지. 교실은 냉방, 나는 냉장. 카메라 선풍기 삼총사 작동, 바람 세기 비교하는 장면. 여러분은 어떤 생존러인가요? 공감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더 많은 학교 꿀잼 콘텐츠 보고 싶다면 구독 and 알림 설정은 필수. 다음에도 더 시원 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